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255장, 찬송가 255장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이겠네. 찬송 255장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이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이겠네. 죄의 빚 흉악하나 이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이겠네. 눈과 같이 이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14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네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느니라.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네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아멘. 13장을 시작하면서 그 후에라는 말로 시작을 하는데 이는 13장의 내용에 시간적으로 연결되어져 있는, 그러니까 그 다음 시간으로 따지면 바로 그 다음의 이야기라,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 후에 그랬으니까 이러한 그 후에라는 단어가 8장에도 나오고요, 10장에도 나오고 13장에도 나오고 15장에도 나오고, 우선은 가까이 있는 데만 그렇습니다. 그 후에라는 단어를 성경에서 종종 사용하는데 이 단어의 뜻으로만 보면 앞의 내용으로 그 다음 이제 바로 이어서 이루어지는 시간상의 내용의 단어인데, 성경에 보면 이것이 시간상의 내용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뭐 어떤 경우는 그렇게 사용하기도 하지만 보통은 어떤 내용이 있고 나서 새로운 내용이 있을 때에 그 후에라는 단어로 변화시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내용은 끝났으니까 새로운 내용이 시작됩니다 라는 의미의 그 후에라는 이러한 의미로 성경은 사용합니다. 오늘 본문의 13장 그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12장에 살폈던 바와 같이 암몬과의 전쟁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승리하자마자 이 사건이 벌어진 것은 아닙니다. 이 사건은 다윗이 왕이 되고 20년이 지나서 벌어진 일이죠. 이제 자식도 낳고 자식이 어느 정도 장성하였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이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를 시작으로 다윗의 그 집안에 어두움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후에 보면 저기 사무엘하 20장에 가서 압살롬이 다윗을 반역해서, 아버지를 반역해서 왕위에 오르고 다윗을 쫓아내지 않습니까? 다윗이 급하게 도망을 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때까지 계속 이 다윗의 집에 어두움이, 그러니까 좋지 않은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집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 오늘의 암논의 사건입니다. 이 모든 일들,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게 된 일의 계기는, 그 발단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냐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였고 후에는 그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을 통해서 죽이지 않았습니까? 이 사건이 발단이 되어서 이와 같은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사무엘하 12장 11절에 가보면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하나님께서 그 범죄를 인하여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신 말씀에 대해서 그냥 그것을 쉽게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하신 말씀을 또 돌이키지도 않습니다. 그대로 행하시는 것이죠. 구약의 말씀이 신약에서 그대로 이루어진 것처럼 또 신약의 말씀이 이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주님은 분명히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이죠. 그날에 우리는 하나님 주님이 오시는 그날 천사의 호령나팔 소리와 함께 잠자는 자들이 깨어 일어나고 또 믿는 성도들이 함께 더불어 하늘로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영원한 낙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선악간의 그 행위대로 심판, 분명히 심판하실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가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작이 오늘 본문이죠. 자, 다윗은 여럿 아내를 두었습니다. 그때서부터가 문제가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여럿 아내를 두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명의 자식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암논은 아히노암의 아들입니다. 아히노암에게서 낳은 아들. 이 아들이 첫째 아들, 장자입니다. 다윗의 장자. 그리고 또 오늘 나오는 여인인 다말, 그 다말은 그술왕 달매의 그 딸인 마아가에게서 낳은 딸입니다. 또한 그 다윗에게 반역을 일으켰던 압살롬, 이 압살롬이 바로 이 다말이라는 그 공주의, 그러니까 친누이가 되는 것이죠. 다말이 압살롬의 친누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사건이 계기가 되어서 압살롬이 반역까지 행하게 되는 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말이 아름다웠는지 암논이 다말을 사랑하였다라고 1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4절에 가서도 그 고백을 마지막에 사랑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랑한다라는 것은 어떤 긍정적인 표현, 즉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합니다라는 긍정적인 표현의 단어가 아닙니다. 여기에서 사랑한다라는 표현은 단지 여인의 아름다움을 보고 갑작스러운 어떤 성적 충동을 느껴서 어떤 성적 관계를 갖고 싶어하는 마음을 여기에서는 사랑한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나 다말을 향한 암논의 사랑, 이러한 마음들을 어떻게 행동으로 옮길 수가 없는 것이죠. 분명히 이복 동생이지만, 다말이 암논의 이복 동생이지만 이복 동생이기에 안 되는 것입니다. 왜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정하신 것입니다. 근친 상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암논이 그냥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는 것이죠. 뭐 상사병 나듯이. 그런데 그러한 이 암논의 그 사정을 알게 된 시므이의 아들 요나답이라는, 이 시므이는 다윗의 형의 아들이죠.
본문에는 그가 심히 간교한 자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간교한 자. 간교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뭐 어떤 일들을 좀 더 쉽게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간교하다라는 것은 지혜롭다, 지혜롭지 않으면 간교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뻔히 알 수 있는 것들을 간교하게 뭔가를 해냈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사람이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뭔가를 계획해내는 것이 간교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롭지 않으면 간교한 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이 지혜, 요나답은 참 지혜로운 사람이었지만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악한 데 사용함으로 간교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셨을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악한 용도로 악한 일에 사용한다라면 그 사람은 간교한 자가 되고 또 교활한 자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지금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바로 그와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 그 지혜로움을 악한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뭐 그의 마음이 악해서 그랬는지 악한 데에 이 자신의 지혜를 사용하는 것이죠. 그가 암논에게 한 가지 이 계책을 얘기해 줍니다. 이 다말을 취할 수 있는 계책인 것이죠. 병든 척해서 왕이 방문하거든 이제 와보지 않겠습니까? 장남이니까. 다윗 왕이 아버지가 와서 보거든 왕에게 좀 허락을 받아라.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동생 다말에게 자신을 좀 간호하도록 음식을 조금, 제가 밥을 못 먹으니까 음식을 좀 차려서 나에게 좀 먹일 수 있도록 좀 아버지가 좀 말 좀 해주십시오. 뭐 이러한 요청을 하라. 그렇게 해서 단둘만의 시간을 가지라. 그때 취하면 된다. 뭐 이러한 식의 계책을 지금 요나답이 암논에게 말하여 준 것입니다. 암논이 요나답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합니다. 병을 앓듯이 꾀병이겠지요. 아픈 척 하는 것입니다. 아픈 척 하다 보니까 장자인 암논이 병들었다는 말을 듣자 다윗이 성큼 뛰어옵니다. 그리고 암논의 상태를 체크하죠.
그때의 암논이 다윗에게 다말로 하여금 나에게 음식을 좀 차려줘서 나로 하여금 조금 병이 좀 호전될 수 있도록 간호해 달라고 좀 말 좀 전해 주십시오. 이 말을 또 그대로 전합니다. 그 말을 들은 다윗 역시 사람을 보내서 다말을 암논에게 보내죠. 그래서 간호하도록 말을 전합니다. 다윗 역시 지금 일어나는, 지금 자신이 허락한 일이 후에 어떤 결과로 이어지게 될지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어찌 생각하겠습니까? 아비된 입장에서 맏아들이 병들었다라는 말에 어떻게든 빠른 회복을 위해서라도 암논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해주고픈 것이 아비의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앞서도 이야기했듯이 이 모든 일의 시작이 다윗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응하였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요나답에 의해서 꾸며진 흉계지만 암논이 그 흉계, 음흉한 흉계대로 지금 그렇게 행하고 있는 것을 다윗이 다 듣지만 그것을 흉계라 여기지 않고 그냥 암논의 진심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왕의 명령을 받은 다말은 음식을 준비하여서 암논이 누워있는 침상까지 나아가게 되죠. 왕의 명령도 있었지만 다말 역시 그것이 함정일이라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오라비가 병들었다라는 그렇게 하니까 아마 그 다말의 선의에 의해서 지금 행하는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다말을 암논이 지금 강제로 겁탈하게 되지요. 선의로 행한 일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다말에게는 너무나 큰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선의로 행한 일이 우리 안에 좋지 못한 악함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다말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다말은 자신을 겁탈하고 하려고 하는 암논에게 일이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 그리고 후에 이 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성적으로 이야기해 줍니다. 만약에 나를 취하고 싶으려거든 아버지께 얘기해라. 아버지가 네 소원 못 들어주겠냐까지 얘기합니다. 하지만 암논의 귀에는 다말의 이야기가 결코 들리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무서움입니다. 죄는 죄가 시작되려고 하면 우리의 눈과 귀를 막아버리는, 가려버리는 것이죠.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이성은 마비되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조차도 멈춰버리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죠. 결국 이것들이 멈춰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육체적 욕망을 따라서 그냥 그렇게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아무런 잘못도 없는 다말만 큰 상처를 받고 말았습니다. 이 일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이 일과 결코 무관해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냥 다윗이 밧세바에게 행한 일이 거울처럼 지금 암논 맏아들에게서 그대로 보여지는 것이죠. 밧세바가 자신을 범하려고 하는 왕에게 동의하면서 했겠습니까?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해서 결국 사망에 이르는, 멸망에 이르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악에 대해서만큼은 모양이라도, 그 모양이라도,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서 히브리서 12장 4절에 가보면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라, 싸우라, 이렇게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한순간에 방심하는 순간 우리의 모든 것들이 멈춰버리는 것이죠. 눈과 귀가 멈추고 양심이 멈추고 믿음이 멈추고, 그래서 결국 육신의 욕망을 따라 죄악을 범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또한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고자 할 때에는 어떤 것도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전에 죄가 싹트기 이전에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으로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을 알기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알기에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야지 라는 그러한 마음이 필요하고, 그 유혹과 싸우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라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 싸움 쉽지 않은 싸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 유혹이 시작되기 전에, 그 유혹이 우리의 머릿속에서 싹 터 우리의 행동으로 열매 맺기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유혹의 마음이 우리 안에서 계속 샘물 솟아나듯이 동하여서 일어나는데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죄악된 삶이 아니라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셨고 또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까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하나님 우리를 속량하였으며 또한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쉽게 저질렀던 죄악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 이 결과를 낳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너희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십자가의 은혜, 이것들을 생각하면 우리가 어찌 또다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우리 스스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어떤 유혹과 어떤 죄의 유혹으로부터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늘 깨어서 대비하고 맞서 대항하며 더불어서 어떤 모양이라도 생각지 않고 버리는 그러한 경건하고 믿음의 삶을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설령 연약하여서 넘어지기도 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통회하며 자복했지만 결국 그 죄의 결과가 오늘과 같은 사태로 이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자신의 잘못으로 다른 누군가가 고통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의 행실과 말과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늘 믿음으로 거룩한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혹은 누구나에게나 있습니다. 누구나에게. 우리가 제대로 정신을 차리지 못하면 한순간 우리는 죄인 되어버리고 맙니다. 죄가 문 앞에 엎드리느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죄를 다스리지 아니하면 죄가 우리의 삶에 찾아올 것입니다. 그로 인하 얼마나 많은 고통이 일어나게 되는지 이것을 안다라면 우리 스스로 이러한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우리의 영혼을 우리가 방비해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어떤 유혹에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더불어서 우리가 죄에 넘어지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말씀에서 주신 것들을 가지고 함께 더불어 기도하기를 원하고, 오늘 우리 동북 시찰회가 있습니다. 오전에 있게 되는데 여러분 시찰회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유익한 시찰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우리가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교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죄는 항상 우리 앞에서 도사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그 유혹하는지, 우리가 한순간 방심